좋아요, 구독! 제가 일 화를 봤고요. 총 팔 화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니다, 오늘인가요? 오늘 공개가 됐을 거예요. 아, 어제 공개가 됐네요. 목요일날 공개가 됐습니다. 한국 작품은 금요일날 공개가 되고 외국 작품은 대부분 목요일날 공개가 되는 것 같아요. 뭔가 구분을 지으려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굳이 실사화하는 이유가 뭘까? 예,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게 애니메이션을 원작으로 하고 있어요. 애니메이션. 어, 미국의 니켈로디언에서 방영한 티비 애니메이션 아바타 아앙의 전설을 원작으로 한 실사 드라마이다. 요 작품이거든요. 아, 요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이비에스에서 방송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 이비에스, 투니버스에서 방영됐다. 애니메이션을 원작으로 한 작품이고요. 실사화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이 아바타를 소재로 한 영화가 있었죠. 바로 라스트 에어벤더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예, 라스트 에어벤더. 요게 나이트 샤말란 감독이 만든 영화였고요. 저는 나름대로 재밌게 봤어요. <laughs> 뭔지도 모르고 봤거든. 그리고 영화를 제대로 보지 않고 그냥 막 그냥 닥치는 대로 영화를 보던 시기였어. 이게 언제 개봉을 했냐면 이천십 년에. 요거는 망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메타크리틱 이십 점, 이 점 일 점, 로튼토마토 오 점, 아이엠디비 사 점. 네, 그랬던 영화였습니다. 나이트 샤말란이 어, 다 죽었다라고 했던 그 비운의 작품이죠. 네, 그런 작품이 있었고, 그게 이제 드라마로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지는 아직 안 나왔네요. 네. 와, 대단합니다. 재밌게 봤다는 사실. 가끔 그런 게 있어요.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세계관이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 그런, 그런 뭐 불의 나라, 물의 나라, 뭐 바람, 바람의 나라 뭐 이런 거를 그때 뭐, 뭐 영화를 많이 안 봤으니까 처음 접했고, 아, 이런 마법 세계가 있구나. 그리고 원작이 있는지도 몰랐어. 이게 애니메이션 원작인지도 몰랐는데, 그래가지고 그냥, 그냥 뭐 액션 영화겠거니 하고서 보고 왔어요. 그랬더니만 난리가 난 거야. 어, 난리가 나가지고 그때부터 아, 이게 재미없었구나. 지금 기억은 안 나요. 기억은 안 나고 다시 한번 보면은 또 지금은 좀 다르겠죠. 어쨌든 넷플릭스로 나왔습니다. 자, 줄거리를 소개해드리면은 그림이 없네요. 그러니까 이 세계관을 이해를 해야 돼. 물의 나라가 있고요. 흙의 나라가 있고 바람의 나라, 그러니까 공기, 에어라고 나와요. 에어의 나라 하나가 땅, 불, 아, 물, 물의 나라가 있죠. 다 했나? 땅, 물, 바람, 불, 네 나라가 있습니다. 이 네 나라는 각각의 속성을 가지고 있어. 불의 병사는 불의 기술을 쓸 수가 있고, 물은 물의 기술을 쓸 수가 있고, 공기는 이게 날아다닐 수도 있고 막 바람을 불 수도 있고, 그리고 땅은 흙을 가지고 장난을 칠 수가 있어. 그런 나라들인데 얘네들이 각각 막 싸우려고 그래. 막 싸우려고 할 때마다 그 중재자가 있는 거야. 중재자가 바로 누구냐면은 아바타예요. 대대로 이어져 오는 아바타인데 이 아바타는 그러니까 마스터예요. 마스터. 이 네 개의 속성을 다 가진 사람, 그 마스터가 균형을 잡고 있는 거야. 만약에 불 쪽에서 뭔가 어 전쟁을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마스터가 나타나서 속성이 물이 있잖아. 그래서 물로 진압을 하고, 어 흙이 있는데 흙이 또 까분다 그러면은 공기가 또 이렇게 뭐 제재에 나서고 뭐 이런 식이야. 그래서 막 순환을 얘가 시켜주고 있는 거야. 그런데 어느 날 불 종족이 전쟁 계획을 유출시킨 거야. 일부러 유출시켰어. 흙의 나라한테. 왜냐면은 그 전쟁 계획이 드러나면은 모든 군사들이 중앙으로 모일 것이고, 그럼 그 중앙에 모이면은 불로 한 번에 휩쓴다. 그래서 내 우리 불의 나라가 지배를 한다. 이런 시나리오를 갖고 이제 전쟁 계획을 미리 알려준 거야. 그래서 이제 계획의 실행에 옮깁니다. 한편 공기의 나라에서, 그러니까 에어의 나라에서 아바타가 나왔어. 아바타가 종족별로 한 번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오는데 요번엔 에어 나라에서 나온 거야. 근데 이 아바타가 아직 어리네. 열두 살밖에 안 됐네. 요 꼬맹이, 요 꼬맹이가 아바타예요. 그래서 이 친구한테 이제 이제는 좀 알려줘야겠다 해가지고 알려줍니다. 너가 사실 아바타야. 그래서 평화를 지키기 위해 애써야 해. 라고 스승님이 얘기를 해줍니다. 근데 얘가 두려운 거야. 아, 내가 왜 아바타여야 하는 거지? 나는 그냥 친구들하고 노는 게 좋고 바나나 케이크가 좋은 사람인데 왜 내가 어, 외롭게 슬프게 혼자서 평화를 지켜야 하는 거지? 왜 전쟁을 해야 되는 거지? 어, 무서워 무서워 하면서 바람을 쐬러 간 거야. 아파라는 그 전설, 뭐 동물 같은 게 있어. 전설의 동물 같은 게 있는데 그걸 타고서는 바다로 나갔어. 바람 쐬려고. 드라이브 간 거지. 음. 드라이브 갔는데 그때 불의 나라에서 에어의 나라에 공격을 가하기 시작한 거야. 근데 뭔가 날씨가 심상치가 않아가지고 아바타가 돌아가자, 다시 집으로 돌아가자 하다가 파도에 휩쓸려. 그래가지고 얘가 바닷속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빙하 안에 들어간 것 같아. 둘리처럼 빙하 안에 이제 이 아바타가 딱 숨게 돼버린 거지. 자, 그러다가 이제 좀 시간이 흘러서 언, 얼마나 시간이 흘렀는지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물의 나라에서 어떤 친구가 이 빙하를 발견한 거야. 그래서 빙하 안에 봤더니만 사람이 있네. 그래서 꺼내봤더니만 요 아바타 친구가 있는 거야. 그래서 아바타를 깨웠지. 야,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정신 차려. 그래서 어, 여기가 어디죠? 어디죠? 해서 그러는데 물의 나라에 있는 할머니가 얘기해 주는 거야.
지금 세계가 많이 안 좋다. 다 지금 불의 나라에게 지배를 받고 있다. 이제 제국이 된 거지. 불의 제국이 된 거지. 불의 제국이 되, 되는 동안 아바타가 출현하지 않았다. 근데 아무래도 네가 아바타인 것 같다. 지금 백 년이 흘렀거든. 이런 얘기를 한 거야. 뭐라고? 내가 빙하에 갇혀 있었다고? 그것도 백 년이나? 그래가지고 보니까는 어, 자기 나라가 망했고, 그리고 세상은 바뀌었고, 불의 나라가 지배하고 있고, 그 광경을 본 거지. 그게 일 화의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아마도 아바타가 백 년 만에 이제 빙하에서 나와가지고 훈련을 통해가지고 물의 속성과 공기의 속성과 땅의 속성과 불의 속성을 배워가지고 이 평화를 지켜낸다라고, 이 제국에 맞선다라는 내용이 이 아바타 아앙의 전설입니다. 꼬맹이 일탈했다가 백 년 허투루 날려먹은 <laughs> 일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드라이브를 갔으면 안 됐는데 드라이브를 가가지고 하필이면은 백 년이 흘러버렸네. 근데 제가 이게 원작을 모르다 보니까 백 년이 넘었다는 걸 몰랐어. 그래가지고 좀 깜짝 놀랐어. 오, 뭐야, 진짜 둘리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봤냐면요, 아바타 아앙의 전설은요, 어, 아직 일 화라서 제가 뭐라고 또 얘기를 못하겠어. 음, 역시 일 화만 보고는 판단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 장점하고 단점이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설명이잖아. 캐릭터 설명, 세계관 설명, 세계관 설명 뭐 이런 거다 보니까 그냥, 그냥, 그냥 그럭저럭 그냥 봤어요. 그리고 원작을 안 본 상태니까 저는 그냥 이게 받아들여지거든요. 음, 뭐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잘 모르겠어. 이게 애니메이션을 실사화했을 때 그 애니메이션 팬들과 영화 팬들 사이, 아, 드라마 팬들 사이에 간격이 굉장히 심해가지고 그분들은 어떤 생각을 할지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은 세계관은 받아들였어. 뭐 이런 드라마야 뭐 뻔하지 뭐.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아직까지 그렇게 두드러진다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매우 흥미롭다. 이걸 꼭 보고 싶다. 이거를 이 화 삼 화 지금 막 소비를 해가지고 빨리 팔 화까지 보고 싶다. 뭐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시간 되면 봐야지 라는 생각이 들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좋았던 부, 부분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게 씨지가 확실히 그러니까 커요. 그러니까 스케일이 커. 한국 드라마, 한국 영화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아무리 한국 작품 좋아졌다, 스케일 커졌다 뭐 얘기를 하지만 가끔 이렇게 나오는 툭 튀어나오는 이 헐리우드 자본을 보고 있으면은 아, 한국은 아직 멀었구나라는 생각이 자꾸 가끔 가끔 들어요. 이게 아바타 별거 아닌 이 작품에도 진짜 씨지라든지 마을이라든지 분장이라든지 사람들 나오는 거라든지 액션이라든지 확실히 스케일이 크다. 참 부럽다. 그래서 블록버스터를 넷플릭스로 그냥 팝콘 무비처럼 보고 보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보시면 됩니다. 자본, 자본이 주는 그 맛이 있어. <laughs> 자본이 주는 그 맛이 있다고. 특히나 초반에 흙의 군사하고 불의 군사하고 이제 골목길에서 싸우는 씬이 있는데 막 흙이 막 바닥에서 막 팍 튀어나오고 불이 막 불 막 쏘고 막 그거를 막 흙으로 박아내고 막 이런 씨지들이 좋더라고요. 또 근데 또 애매한 거는 날아다니는 씨지는 좀 안 좋아. 에어벤더가 공기 벤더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옛날로 치면은 공기 군사 같은 건, 공기 병사 같은 건데 이 에어벤더가 항상 날아서 이렇게 이동할 때마다 뭔가 씨지가 어설프다라는 느낌을 받아요. 불하고 물은 나쁘지 않은데 공기가 좀 나쁜 것 같아. 공기를 역시 표현하기가 힘들어서 그런 건지 좀 애매한 구석이 있다. 어쨌든 간 씨지는 어, 기본적으로 좋아요. 예, 좋고, 그리고 이제 여기 바이슨이라는 동물이 나오는데 이 바이슨이 이 아바타가 타고 다니는 그 괴물입니다. 여기 보면은 요 밑에 깔린 얘가 털이 있는 애가 얘가 아바, 바이슨이거든요. 아파라는 친구인데 이 아파가 또 귀엽게 나와요. 그래서 귀염귀염합니다. 예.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바이슨. 검색되나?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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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예, 예. 요런, 요 동물이에요. 요 동물 똑같이 나와. 어, 똑같이 생겼네. 어, 똑같이 생겼네. 씨지로 나오거든요. 그래, 이 동물이에요. 이 동물. 아, 얘가 애니메이션에도 있는 동물이구나. 이게 씨지로, 씨지로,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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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예, 요렇게 생겼어. 요렇게 생겼어. 요렇게 생겼어. 예. 귀여워요. 개 큰 댕댕이 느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다리도 여섯 개인 게 너무 벌레 같고 되게 좋더라고. <laughs> 지브리 같기도 하고, 지브리에 나오는 토토로에서 고양이, 고양이 버스인가? 예, 고양이 버스 느낌도 나고 귀엽더라고요. 아, 이런 동물 있으면은 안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어쨌든 그 되게 잘 뽑혔습니다. 잘 뽑혔고요. 어, 뭐 장점은 그 정도인 것 같아. <laughs> 아직까지 뭐가 없어. 아쉬운 점 말씀드릴게요. 이것도 그냥 일 화라서 제가 그냥 간단하게 그냥 얘기하는 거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청소년용 같아. 애니메이션 자체가 청소년, 그러니까 아동용으로 만들어진, 아, 어른을 겨냥한 것 같진 않아. 이 작품 자체가. 주인공도 애잖아. 그래서 딱 청소년용 작품을 넷플릭스로 옮기다 보니까 그렇게 심오하거나 고찰이 있거나 뭐 완성도가 있거나 그런 작품은 아니다. 그래서 그냥 액션 영화, 모험 영화, 블록버스터 정도로 그냥 보시면 되지 않을까. 이게 그렇게까지 고차원적인 작품은 아니에요. <laughs> 기본적으로.
딱 청소년용, 예, 작품인 것 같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배우들이 다 동양계 사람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뭐 거-, 그래서 이제 동양 사람들이 다 이제 동양계의 얼굴을 가지고, 어, 영어를 쓰니까 그것도 조금 거슬리긴 한데 어쩔 수 없지만 배우들도 너무 생소해. 이게 한국 배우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일본 배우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유명한 배우가 유명한 배우일 수 있어. 하지만 난 모르겠어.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 막 유명한 배우는 아니었, 아니라서 이게 하, 보는 맛이 조금 떨어진다고 그럴까? 약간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자꾸 이게 뭐라, 어, 뭐라 그럴까? 옛날에 극장에서 걸리는 영화들이 있었고 비디오로만 나오는 영화들이 있었어. 이 작품은 비디오로 <laughs> 만들어진 작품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배우들도 너무 생소하고, 그리고 아바타가 또 청소년용이다 보니까 메인 어떤 그런 영화, 그런 드라마처럼은 자꾸 안 보인다. 뭔가 스타워즈도 뭐 모르는 배우들이 나와가지고 뭐 활약하면은, 근데 그거는 또 이제 그렇게 나름대로 메인으로 보이거든. 근데 아바타는 이게 좀 애매하더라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씨지가 날아다니는 씨지가 조금 많이 어색하더라고. 그래서 이게 에어벤더인데, 라스트 에어벤더인데, 에어벤더가 가장 어색한 게 씨지가 그 날아다니는 거라서 조금 엄청난 단점이지 않나 <laughs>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드래곤볼보다는 나아 보임. 아, 그렇죠. 에, 별반 차이가 없어 보여요. <laughs> 근데 이게 그래도 각 잡고 만든 거라서, 각 잡고 만든 거라서 그래도 볼만하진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보긴 벌-, 보려고요. 어, 역대급 흑역사로 기억되는 실사 영화판 때문인지 우려가 컸지만 넷플릭스판 원피스처럼 생각만큼 나쁘진 않다는 평가가 많다. 그러니까 맞아요. 딱 그 정도예요. 넷플릭스에서 만드는 어떤 실사화 작품의 느낌이에요. 그냥 딱 그 정도의 느낌만 가져가. 원피스, 유유백서, 아, 요거는 치면 안 되죠. 카우보이 비밥, 네, 뭐 그런 느낌으로 그냥 끌고 가는 영화 딱 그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된다. 가볍게 보시라. 제발 가볍게. 그리고 제가 원작을 안 봐서 모르겠지만 이 아바타에서 좀 독특하게 나오는 점은, 어, 이 주인공이 자꾸 자기 객관화를 한다는 점인데, 나는 아바타가 될 사람이 아닌데, 나는 아직까지 소년인데, 난 친구가 더 좋고 집이 더 좋고 난 노는 게 더 좋은데 내가 왜 그걸 해야 되지? 라는 고민이 그래도 깊게 나오더라고요. 이 정도의 가벼운 작품에서 그 정도의 깊이는 그래도 이거를 메인스트림에 올려놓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각본을 계속 이렇게 다듬은 것이 아닐까. 드라마를 깊이감 있게 보여주려는 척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쌈마이 작품은 아닌 것 같다. 예, 그 정도 말씀을. <laughs> 맞아. 잉 하기 싫어. <laughs> 딱 그 느낌이에요. 내가 왜, 내가 왜 아, 징징대는 거죠. 그래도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좀 더 설득력이 있더라고. 자, 아바타는 뭐 그 정도입니다. 더 뭐 아직까지 할 말이 없어요.